바쁘신 도정에도 우리 도의원 두 분께서 참석하셨는데요. 우리 김성남 도의원님과 우리 윤충식 도의원님 또 축사 좀 들어보는 시간 잠깐 갖겠습니다. 네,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의회에서 농정해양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성남 의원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 우리 바르게 살기 운동 포천시협의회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 우리 지정옥 회장님, 이하 또 임원진들, 또 각 읍면동 협의회 위원장님들, 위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수고하셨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시장님과 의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여기 계신 어르신들은 우리나라를 재건하시고 우리나라를 이끌어 오신 그런 주역들이십니다. 특히 우리 포천시 발전을 위해서 늘 애써주신 어르신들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이 아름다운 우리 허브랜드, 우리 포천에 있어서 그렇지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유명하고 엄청 많이 오는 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곳이고 아름다운 우리 관광지입니다. 근데 우리 임옥 대표님께서 또 이런 자리까지 이렇게 선뜻 자리 지원까지 해주셨는데, 아무튼 그동안에 어르신들의 노고 오늘 하루 다 잊어버리시고 여기서 하루 즐겁게, 아마 공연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공연도 보시면서 맛있는 거 드시면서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성남 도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